Better and Better 들어보셨습니다. 즐겁게 듣고 계신가요? 네! 감사합니다. 저도 지금 약간 너무 재밌어요. 제가 이렇게 야외 공연을 한다라는 게 확정되고 나서 정말 며칠을 밤을 지새면서 이날만을 생각을 했는지. 네, 감사합니다. 오늘 잘 자야 돼. 맞아요. 잘 자야 돼. 여러분 잠 잘 주무셔야 돼요. 아셨죠? 다 뭐 맛있는 거 좀 드셨어요 오늘?
아니.
안 드셨어요 아직?
네.
저기 앉아 계신 분들도 지금 맛있는 거 드시고 계시죠? 아우, 좋습니다. 왜? 안 먹었어요 밥을? 저요? 저는 죽 먹고 왔어요. 근데 그래도 여기 오니까 힘이 너무 나가지고 너무 좋습니다. 맛있는 것도 드시고 오늘 또 날씨도 좋으니까 맛있는 것도 마시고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아, 예뻐.
자, 그러면 이제 바로 다음 곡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. 다음 곡, 지금 바람이 너무 좋게 불고 있어서 저도 눈을 좀 감고 이렇게 바람을 좀 느끼면서 여러분들도 좋은 날씨 많이 담아가시라고 와이키키 들려드릴게요.